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넷마블입니다. 넷마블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넷마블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외국인들이 많이 갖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금요일날 이제 외국인들이 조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조금 올라가긴 했어요. 근데 거래량이 좀 많이 안 들어왔다는 게 조금 좀 이게 좀 아쉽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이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큰 N장으로 좀 빠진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잡아놓은 건 이제 조그만 N장이고 이쪽에서 이렇게 크게 빠진 N장에서 리바운딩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갭을 메꾸고 요 갭 이 저가를 지켜주느냐, 요걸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. 그 다음에 올라가게 되더라도 일단 21선이 꺾여 있으니까 요 구간에서 좀 횡보를 한다던가 아니면 강하게 양봉으로 뽑게 된다면 61선이나 이쪽 전저점까지도 한번 시도를 하러 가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크게 봤을 때. 그리고 5월 10날 읽어드리고 이제 더 밑으로 여기서 이제 잡을 일은 없었겠죠. 시가보다 더 밑으로 빠졌으니까. 그럼 얘도 이제 지워버리고 다시 말씀을 드리면, 예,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그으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여기서 여기 저점하고 이쪽 저점을 잇게 된다면 이런 추세선이 나오니까 이 추세선 하단만 이탈하자면 한 번 더 갈 수 있겠죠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저항 구간을 잡으면 요 전고점 구간, 요 갭으로 메꾼 구간, 그다음에 요 구간도 저항이 좀 강해요. 여기도 저항, 이 갭으로 뜬 구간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요 구간이 되게 촘촘하다는 얘기예요. 요 정도 구간이. 그러니까 저항이 위로 갈수록 굉장히 촘촘하다는 얘기죠. 그럼 83,700원, 그 다음에 85,200원, 그 다음에 87,100원, 그 다음에 89,200원, 그 다음에 91,000원 정도? 요 정도가 일단 저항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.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아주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얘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. 올라갔고 요 저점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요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. 그럼 얼추 88,300원, 400원까지 다 올라갈 수 있다 라고 가정을 하고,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여기서 이렇게 치고 가는 거예요. 그래서 83,100원을 다시 때리고 83,700원을 다시 때리고 요 고점을 지켜주게 된다면 여기서 올라가고 눌리고 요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겠죠. 그러면 여기 이탈된 전저점이나 여기 저점까지도 한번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잖아요. 눌렸을 때 얘는 이 구간을 이제 지켜줘야 돼요. 그래야지만 올라가고 눌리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. 그러면 요 목표치보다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. 눌렸을 때 요 구간을 이번에는 여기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이 구간을 지켜줘야 되겠죠. 처음으로 강하게 이탈하면서 떨어진 구간이기 때문에. 그러면 요 구간을 지켜주게 된다면 다시 올라가고 눌리고 뭐 이런 식으로. 이게 이제 좋은 쪽의 얘기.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빠지는 N자인 거예요. 요 추세선은 이탈하게 된다면 그러면 이렇게 빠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는 거예요. 78,600원 정도 라인, 요 라인에서 매수를 해갖고 여기 저점을 손절잡고 가야 되겠죠. 그리고 만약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요 구간서부터 이제 눌림목 매수 구간이 되는 것 같아요. 요 정도 구간서. 그러니까 짧게 짧게 76,800원, 76,800원, 그 다음에 75,600원, 75,600원, 그 다음에 74,500원 구간이 여기 전저점을 손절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